엑스, 와이, Z의 좌표가 정수로 이루어진 좌표공의 점들을 S라고 할 때 S의 임의의 두 점을 택할 때 그 두 점을 잇는 선분의 중점이 다시 집합 S의 원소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면 이것은 합을 해서 다시 정, 어, 합을 이로 나눠서 정수가 되는 경우가 짝짝의 조합과 홀홀의 조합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일단 짝수인 점들을 찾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모두 짝수인 점들을 점들이 이런 후보가 되겠죠. 그럼 모두 짝수인 점은 얘가 여-, 짝수가 영, 이, 사, 얘가 영, 이, 얘가 영, 이가 되므로 어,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이가 되어서 열두 개의 점이 있는데 그 중에서 두 개를 찾아주면 됩니다. 그러면 육십육 개가 되겠죠. 그 다음에 모두 홀인 점에서 내가 두 개를 가지고 와도 되겠죠. 그러면 얘는 홀수인 점은 일, 삼, 일, 삼, 일이 되므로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이 되어서 사가 되므로 여기서 두 개를 뽑으면 여섯 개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가능한 것이 뭐냐? X좌표만 홀수인 게 가능합니다. X좌표면 홀수. 그러면 얘는 뭐죠? X좌표만 홀수인 것은 두 개. 그러면 와이제트는 짝수라는 것이 뭐 이, 이, 이가 되어서 팔이므로 팔, 씨, 이. 그 다음에 Y좌표만 홀수인 것은 어, X는 짝수가 되므로 삼, 어, 이, 이가 되어서 열두 개가 되어서, 어, 십이, 이. 이런 식으로 다 구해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두 번째, 세 번째는 Z좌표면 홀수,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어, X좌표만 짝수, 다섯 번째는 Y좌표만 짝수, 여섯 번째는 Z좌표만 짝수, 이런, 이런 점들을 다 구해보시면 이게 스물여덟 개, 얘가 육십육 개, Z좌표만 홀수인 것이 열다섯 개, 얘가 열다섯 개, 여섯 개, 스물여덟 개가 되어서 다 더해주면 이백삼십이 됩니다.